한 택시기사가 소변이 담긴 비닐봉지를 남의 매장 앞에 버리고 가는 충격적인 모습이 공개돼 논란입니다. 팔 일 보배드림 인스타그램에 제보된 영상인데요. 새벽 시간 한 남성이 택시에서 내려 주변을 힐끔대더니 별안간 택시 뒤에 숨어 소변을 봅니다. 한참 동안 소변을 누던 기사는 뒤를 한번 슬쩍 돌아보더니 매장으로 무언가를 툭 던지는데요. 충격적이게도 소변을 봤던 비닐봉지였습니다. 함께 공개된 사진을 보면 노란색 액체가 비닐봉지에 고스란히 담겨있는 모습이죠. 심지어 이 소변봉지, 묶이지도 않았다고 하는데요. 제보자는 지인의 매장에서 발생한 사건이라며 새벽에 택시기사가 비닐봉지에 소변을 누고 봉투를 매장 앞 유리에 던져버려 매장 앞은 오줌 범벅이 됐다라고 전했습니다. A씨에 따르면 관할 경찰서는 신고 접수에 비협조적이었으며 씨씨티비로는 번호판 식별도 어려운 상황이라는데요. 상황을 접한 네티즌들은 소변을 매장에 던지고 가는 게 제정신인가? 저런 사람이 운전대를 잡고 있다는 게 더 문제다. 민사소송이나 신고를 해야 한다. 소변 검사만 해도 신원을 금방 확인할 수 있을 듯 등으로 공분했습니다.